안녕하세요. 저녕그림입니다. 오늘은 풍경화를 그려보았는데요. 나무 한 그루만 있는 풍경이라서 초보자이신 분들도 그리시기 괜찮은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. 종이는 캔트지 썼고요. 물감은 SWC 32색, 붓은 화홍붓 8호 하나로 완성을 했고요. 붓 하나로 사용해도 가능한 게 이제 눕혀서 쓰면 넓은 면적을 칠할 수 있고, 세워서 찍어가면서 쓰면 나뭇잎 표현도 가능하고 나무 기둥에 울퉁불퉁한 느낌이라든지 그런 것까지 낼 수 있기 때문에 붓은 하나로만 써도 가능하다는 거. 이거 사용했고, 원본 사진은 이 사진을 참고해서 그렸습니다. 네, 지금 사진상으로만 봐도 나무가 엄청 어둡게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우선은 처음에 과감하게 칠하긴 했는데 배경을 어느 정도 들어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얘가 또 약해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나무를 한 번 더 어둡게 들어가줬고, 색깔은 주로 이제 처음에 무채색 만들듯이 울트라마린에 반다이크 브라운을 섞은 다음에 세피아를 섞어서 칠해주기도 하고, 비리디안이나 좀 어두운 계통의 초록색 계열 같은 것도 섞어서 약간씩 넣어줬고, 갈색 느낌 나는 거는 또 쓰던 색에다가 약간만 로우 엄버나 번트 시에나 같은 거 섞어서 살짝만 좀 색깔 변화가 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게 빛이 역광으로 오는 그림이다 보니까 이 나무가 너무 밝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둡게 처리를 해주고 배경에 있는 풀들을 가볍게 산뜻한 느낌으로 좀 그려주는 게 이 그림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역광이기 때문에 얘를 정말 나무 결을 완전히 아주 묘사를 많이 할 필요는 없고, 그래도 나무 표면이 매끈매끈한 표면이 아니기 때문에 붓을 좀 세운 상태에서 콕콕콕콕 뭔가 그리듯이 해서 강약이 약간씩은 나올 수 있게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게 나무 보통 이렇게 일자로 쭉쭉쭉쭉 그리면은 약간 단순해 보일 수 있거든요.
그리고 이 빛 느낌은 남겨놓고 칠하기 매우 어렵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얘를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칠한 다음에 마지막에 붓으로 물 묻혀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슥슥슥 한 다음에 쭉 닦아내면은 이렇게 아예 하얗게 나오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여러 가지 종이를 써봤는데 아르쉬는 이제 코튼 100%인 애들은 붓을 이렇게 막 닦아도 잘 안 닦이더라고요. 근데 이런 캔트지 같은 거는 잘 닦여요. 대신 종이가 그만큼 약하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지금 벗겨졌거든요. 근데 이렇게 벗겨지면서 이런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종이의 특성을 잘 살려가지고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